겨울철 따뜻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ZAJA의 빅사이즈 오버사이즈 도톰 라운드 니트 가디건이 딱입니다. 이 가디건은 포근한 두께감으로 추운 날씨에도 몸을 완벽하게 감싸주어 따뜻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요. 여유로운 빅사이즈 디자인은 편안한 착용감과 자연스러운 실루엣을 연출하며 봄, 가을, 겨울 어느 계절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부드러운 소재와 깔끔한 라운드 넥 디자인은 캐주얼부터 세련된 룩까지 다양하게 매치 가능하며 오버사이즈 특유의 여유로움이 멋스러움을 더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도톰한 니트 가디건으로 따뜻하고 트렌디한 겨울 패션을 완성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